반갑습니다. 가람뜰 다육입니다. 자, 씨앗은 흙을 만나야 싹이 트고요. 또 고기는 물을 만나야 숨을 쉬고, 사람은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야 행복하답니다. 자, 우리 다육맘님들은 다육을 만나야 행복하겠죠? <laughs> 그럴 것 같아요. 자, 오늘도 아름답고 행복한 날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지금 판매 영상 올리기 전에요. 지금 요 예쁜 아이를 한번 보여드리고 여러분들에게 판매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요 아이는요, 마릴린 금이에요. 정말 예쁘죠? 완전히 뽀사시 완벽한 복륜, 참 예쁘네요. 이렇게 예뻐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고 또 판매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판매 영상에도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. 자, 221번부터 가겠습니다. 221번. 지금 요 아이는요, 황진이 오페라 금입니다. 자, 제가 햇빛이 너무 강해서 지금 햇빛을 좀 가렸어요. 자, 황진이 오페라 금이고요. 얼마나 멋지게 이렇게 피멍이 드는지 정말, 아유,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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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네요. 이렇게 높이도 이렇게 있고요. 이 물들음이 정말 이쁘지 않나요? 자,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. 자, 사이즈는 제가 봐드릴게요. 사이즈 7.5cm입니다. 7.5cm 되는 황진이 오페라 금입니다. 정말 포스 대단하죠? 자, 요 아이가 더 포스 있게 더 클 겁니다. 자, 요 아이 221번이고요. 황진이 오페라 금입니다. 10만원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222번 갑니다. 222번. 아이고, 요 아이도 지금 햇빛이 어떻게 가려야 되나. 아이고, 이렇게 가려야 되겠다. 자, 1+1으로 갑니다. 홍등 하나 가고요. 그 다음에 연두장미 금으로 하나 갑니다. 지금 이 연두장미 금 정말 색감이, 아이고, 꼭지점을 쫙쫙 찍고 너무 이쁘네요. 자, 요 아이 사이즈 볼게요. 사이즈 7cm고요. 연두장미금은 7cm입니다. 그 다음에 홍등은 6.5cm, 홍등은 6.5cm입니다. 자, 그런데 이렇게 예쁜 아이들입니다.
정말 연두 장미금 봐보세요. 너무 멋지지 않나요? 이거 1+1입니다. 222번이고요. 홍등 하나 하고 연두 장미금 하나 이렇게 해서 5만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작은 사이즈 아니죠. 자, 이렇게 보내드릴게요. 그 다음에 223번으로, 자, 223번입니다. 자, 여기 로제금 하나 갑니다. 로제금. 아우, 정말, 이야, 꼭지 좀 짱짱 찍었습니다. 자, 그리고 금줄 팍팍 있죠? 자, 이렇게 멋진 로제금 하나 갑니다. 자, 사이즈, 어머? 그런데 얘는 여기가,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어머, 여기 자구가 달려있는 거 몰랐어요. 자, 이것도 복불복입니다. 제가 이거 생을 이거 하나만 있는 줄 알고요. 이거, 아이고야, 이걸 몰랐네. 자, 그래도 이거 가져가시는 분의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223번이고요. 로제 금입니다. 자, 요 아이 사이즈 일단 한번 볼게요. 사이즈는요 10cm 가까이 됩니다. 10cm 정도 되는 아이고요. 아이고, 저 몰랐는데요. 여기에서 자구가 하나가 숑 나왔습니다. 요 자구까지 포함을 해서 그냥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자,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아유, 정말 그래요. 이거 가져가시는 분은 뭐 행운까지 덤으로 가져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. 223번입니다. 로제 금이고요. 12만원에 자구까지 덤으로 갑니다. 12만원에 보내드립니다. 이야, 이렇게 멋진 아이가 자구까지 품었네. 그래요. 덤으로 자구까지 보냅니다. 223번입니다. 로제금 12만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224번 갑니다. 224번. 자, 요 아이는요. 야, 블루진 마리아. 자, 블루진 마리아인데요. 여기도 자구가 하나 있어요. 이거는 제가 알고 있는 자구였고요. 조금 전에 로제는 제가 정말 몰랐어요. 깜놀했습니다. 자, 224번이고요. 블루진 자구 하나 있고요. 요 아이 사이즈 볼게요. 사이즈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. 자, 사이즈 12cm입니다. 12cm고요. 단높이 굉장하죠. 자, 이렇게 되는 아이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 아이 5만원. 5만원이면 아이고, 예전 같으면 이거 십몇만원씩 했던 거잖아요. 예전도 아니에요. 얼마 안 됐어요. 그죠? 그런데 지금은 요 아이 저렴하게 드리는 게 5만원에 드리는 겁니다. 자, 224번이고요. 블루진 마리아입니다. 5만원 보내드릴게요. 자, 그 다음에 225번 하나 갑니다. 지금 요 아이는요, 샤넬 마리아, 샤넬 마리아. 야, 명품 중에 명품이었습니다. 지금 이름만으로도 명품이잖아요. 그죠? 자, 요 아이, 아이고, 여기 돌멩이가 끼어가지고 참 보기 싫게 그렇다. 그죠? 자, 샤넬 마리아인데 사이즈 볼게요. 사이즈는요 6.5cm? 6.5cm 정도 되네요. 자, 이렇게 금 잘 나오고 있는 요 아이 샤넬 마리아 뿌리 튼실합니다. 225번이고요. 정말 요 아이 저렴하게 드리는 겁니다. 샤넬 마리아 35만원에, 아유, 눈물을 머금고 보내드려야 되겠어요. 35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225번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226번 갑니다. 오, 220, 이게 226번. 아이고, 제가 또 멀리 쫓아다니고 그러네요. 자, 요 아이 226번은요, 몽샹 마리아, 몽샹이라고 하는 아이고요. 요 아이 이름이 또 벚꽃이라고도 하더라고요. 자, 그런 아이인데 거의 이런 아이들은 철화가 많은데 요 아이는 쌩얼이에요. 쌩얼인데 오동통 완전히 그 애기 볼살처럼 그렇게 오동통하네요. 자, 요 아이 사이즈 볼게요. 사이즈는요, 자, 5.5cm입니다. 사이즈 5.5cm 되는 아이인데 굉장히 똥똥하면서 너무 예쁘네요. 금 완전히 최상이죠? 완전 최상으로 금이 잘 들어있어요. 226번입니다. 몽샹 금이고요. 20만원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 227번 하나 갑니다. 227번은요. 자, 수리 에보니 금입니다. 수리 에보니 금. 자, 사이즈 볼게요. 자, 이 단높이는 이 정도입니다. 아유, 이 피망 너무너무 이쁘다. 정말 이쁘다. 그죠? 자, 사이즈 보겠습니다. 사이즈는요. 자, 사이즈 8cm 되네요. 8cm 되는 아이고요. 자, 금 이렇게 잘 들어있는 아이입니다. 멋진 아이. 이 손톱 끝에 피망 들어있는 거 보세요. 아이고, 멋져라. 227번이었습니다. 수리에보니 금 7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228번 갑니다. 228번 맥라이징 하나 갑니다. 맥라이징. 이야, 환엽에 단엽으로 정말 너무너무 멋진 아이입니다. 금 최상입니다. 자, 이렇게. 야, 이런 아이 정말 멋지지 않나요? 정말 괜찮은 아이예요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 멋진 아이. 자, 요 아이, 요 밑에 요 입장이 약간 뭐 이게 탔나? 아무튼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아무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어차피 요 아이들은 하엽으로 지는 아이들이고 큰 상관없는 아이입니다. 이거에 흠잡을 거는 전혀 안 됩니다. 문제가 안 되는 아이예요. 금 상태 최상이고요. 자, 요 아이 환엽의 단엽입니다. 맥라이징 금이고요. 사이즈 보겠습니다. 사이즈는 5.5cm입니다. 사이즈 5.5cm 되는 아이입니다. 228번이고요. 맥라이징 금 환엽의 단엽입니다. 너무 이쁘죠? 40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
자, 그 다음 229번 갑니다. 229번 요 아이 또 특가로 하나 보내드립니다. 자, 지금 요 아이는요, 아유 햇빛이 여기가 기적금입니다. 자, 기적금인데요. 완전히 탄력 나필 받았어 합니다. 정말로 이렇게 멋진 아이, 금 상태도 아주 아주 좋아요. 229번이고요. 사이즈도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사이즈 7.5cm 정도 되네요. 자, 그런데 뿌리 튼실하고요. 이 단 높이도 이렇게 있는 아이입니다. 자, 요 아이 229번이고요. 기적금입니다. 30만원. 30만원이면 솔직히 껌값 아닌가요? 금이 30만원. 이야, 정말 아유, 이렇게 멋진 아이를 30만원에 얼른 데려가시는 게 정말 어이구, 복 받으신 분이 데려가셔야 될 것 같다. 229번입니다. 30만원에 기적금 보내드립니다. 자, 그 다음에 230번 갑니다. 230번 보석마리아, 원종 보석마리아 철화입니다. 자, 요 아이 사이즈는요, 6cm 되는 아이고요. 자, 이렇게 금 상태 아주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. 어디 하나 빠진 곳 없어요. 다 금 잘 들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철화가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고요. 230번입니다. 원종 보석 마리아 철화. 요 아이는 진짜 요 아이도 저렴하게 드립니다. 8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자, 요 아이를 끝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 감사하고요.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, 지금 환절기라서 조금 약간 아침 저녁으로는 굉장히 춥네요. 건강관리 잘 하시길 가람들이 바라봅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